YBN TV 뉴스입니다. YBN TV 선경일보 가요산책.
예, 이번 초대 가수는요, 오늘 지금 심사위원으로 수고해, 수고해 주시고, 이분은 가수 생활이 지금 오십 년이 넘으셨어요. 오십 년이. 정말 어린 소시적부터, 예, 활동하면서 우리 지금 중견 가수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예, 지금 주로 이제 목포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우리 목포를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가수 최은주 씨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어머니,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한평생 자나깨나 자식 생각 참 미우신 어머니, 어린 자식을 어머니 품에 안겨놓고 지금 저로 간 저를 용서하세요. 따스한 손길로 내 어린 것들을 곱게 곱게 길러주신 그 은혜 어이가 우리 살아오신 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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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한평생 잘난 게나 자식 생각에 해태우시던 어머니, 어린 자식들 어머님 남겨놓고 거리로 헤매였던 저 용서하세요. 따스한 손길로 내 어린 것들을 곱게 곱게 길러주신 그 은혜 어이가 우리 살아오신 내 어머니, 여러분, 여러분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오랜 세월을 이 영산포에서 인연이 맺어졌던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에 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자꾸 초대를 해주셔서 우리 배영래 회장님한테 감사드리고 언제나 참 부지런하시고 모든 일에 참석을 하셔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을 통해서 한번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다음 곡은 어, 지금 유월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유월은 보온의 달. 어, 그 장병, 우리 국군 장병 아저씨들이 예, 싸우시다가 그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항상 유월에는 이 노래를 항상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전선야곡이라는 곡입니다. 같이 박수 치면서 영혼을 달래드리겠습니다.
파란 잎이 휘날리는 정선의 달밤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자랑해 한참 울리고 돌아가는 길가에 장구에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아, 그 목소리 그리워. 들려오는 종소리 자장가사가 둥지 속에 달려간 내 고향 내 집에는 정한 수놓고서 해야 할 공기는 어머님의 머리가 눈부시어 울었어. 아, 쓸어안고 싶었어. 아, 더 불러드리고 싶어도요. 어, 제가 조금 요즘 감기로 목 상태가 안 좋고 그러니까 이것으로서 어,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곡을 여러분한테 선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최은주 가수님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